어려운 이웃돕기 성금 마련 짜장면 판매 행사가 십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당진시 석문면 삼봉 사 리 다목적 식당에서 진행됐습니다. 이날 짜장면 판매는 삼봉 사 리 청장년회가 주최하고 삼봉 사 리 마을회가 후원했습니다. 판매된 음식에는 짜장면 이외에 짬뽕과 탕수육이 마련됐습니다. 한창국 회장은 십 년째 성금 마련 행사를 하고 있다. 오늘 이웃돕기 행사에는 새마을부녀회 회원들의 협조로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다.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어려운 이웃을 위한 성금 마련 행사를 계속 이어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판매로 얻은 수익금 전부는 독거노인과 소년가장 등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쓰입니다. 지금까지 콘티비충남방송 영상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.